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금융사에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대출이 필요한 금융소비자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택 구입자금, 매매잔금 용도 주택담보대출 특판 상품이 있어서 소개하겠습니다. 본 상품은 지점에서 취급 한도를 정해놓고 선착순 접수받는 상품으로 한도 소진 시에는 접수가 종료됩니다. 최근 몇 개월간 코픽스나 국고채 등 시장금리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금리 상품을 선호하는 분위기인데요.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삼 년에서 오 년 고정금리 상품이 보통 사 점 칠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특판 상품은 연 사 점 삼 퍼센트 오 년 고정 후 변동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상품 대비해서는 영 점 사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주담대 특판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서 삼월 매매잔금 용도로, 어, 신청 가능하고 금리는 사 점 삼 퍼센트 오 년 고정금리, 어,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상품 내용 짚어드리겠습니다. 해당 지역은 서울시와 경기도입니다. 수도권이란 얘기고요. 담보물건은 아파트, 케이비시세 없는 나홀로 아파트도 취급 가능합니다. 자금 용도는 매매 잔금만 가능하고 잔금일이 일, 이, 삼월인 경우에 가능합니다. 대출 한도는 케이비시세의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이내이고요. 최대 육억입니다. 최근 대출규제 적용으로 육억 한도 제한이 있죠. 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생애 최초 해당되시면 규제지역 상관없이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적용됩니다. 자, 방공제 없이 엘티브이 최대 한도 저-, 진행 가능하고요. 시월 십오일 대책 이전에 계약 체결된 건은 종전규정 적용해서 대출 진행이 됩니다. 위에서 말한 규제지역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이 되겠습니다. 대출기간은 삼십 년이고요. 대출금리는 연 사 점 삼 퍼센트 오 년 고정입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최소 삼 년 동안만 적용이 되는데 일 점 일육 퍼센트 슬라이딩 방식으로 네, 시간이 갈수록 쭉 낮아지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특판 상품 알려드렸고요. 본 상품은 특정 금융사 지점에서 한시적으로 판매하는 특판 상품이고 선착순 접수 중이기 때문에 자금 한도 소진 시 종료됩니다. 그리고 특판 상품 특성상 실시간으로 잔여 한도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본 상품으로 대출 신청을 결정하신 분만 연락 주셔야 합니다. 다른 상품과 비교 중이시라면 충분히 비교하시고요. 대출 진행 결정하시고 연락 주시면 바로 접수, 네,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특판 상품 진행 원하시면 어, 상담 채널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고 상담 전화번호 있습니다. 어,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겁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 주소, 상담 전화번호 모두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 어, 블로그 방문하시면 좀 더 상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금융소비자 상황에 따른 맞춤 상담 해드리고 있고 가장 유리한 저금리 상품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